소니를 만나고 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드니 부앙가. 눈물의 작별과 손흥민에게 바치는 진심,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를 뜨겁게 달궜던 흥부 듀오가 이별을 앞두고 있습니다. LAFC의 간판 공격수 드니 부앙가가 이번 시즌을 마지막으로 팀을 떠나 사우디아라비아의 강호 알힐랄로 이적하게 된 것입니다. 부앙가는 손흥민과 함께 최고의 공격 조합을 자랑하며 팬들에게 수많은 감동과 골을 선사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적 소식이 전해지며 단순한 선수 이동 이상의 울림이 축구계를 감쌌습니다. 특히 부앙가가 남긴 작별 인터뷰는 많은 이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MLS를 평정한 흥부 듀오의 전설. 2022년 LAFC에 입단한 부앙가는 초반 적응에 어려움을 겪으며 기대 이하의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2025년 여름 세계적인 슈퍼스타 손흥민이 팀에 합류하면서 부앙가의 커리어는 완전히 새로운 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손흥민과 함께한 이후 부앙가는 놀라운 득점 감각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시즌 그는 무려 24골을 기록하며 인터 마이애미의 리오넬 메시와 함께 리그 득점 공동 선두에 오릅니다. 두 선수는 단순한 조합이 아니라 MLS 역사에 남을 수준의 시너지를 발휘했습니다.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 ESPN은 손흥민과 부앙가는 18경기 연속 득점에 기여하며 신기록을 수립했다며 이들의 조합이 MLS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를 극찬했습니다. 이들이 함께 만들어낸 골만 해도 19골에 달하며 이는 LAFC 역사상 한 시즌 듀오 최다 합작 득점 기록을 새로 쓴 수치입니다. 거부할 수 없었던 제안, 사우디 명문 알힐랄. 이러한 활약 덕분에 부앙가에게는 전 세계 유수의 클럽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적극적이었던 팀은 바로 사우디 프로리그의 최강자 알힐랄이었습니다. 부앙가는 알힐랄과 3년 계약에 합의했으며 그가 받을 연봉은 약 250억 원 규모로 추정됩니다. 이는 현재 LAFC에서 받는 연봉의 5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알힐랄은 현재 다윈 누니에스의 장기 부상으로 공격진에 큰 공백이 생긴 상태였습니다. 구단은 중앙과 측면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멀티 공격수 부앙가에게 주목했고 그의 결정력과 폭발적인 돌파력, 그리고 손흥민과의 협업을 통해 보여준 창의적인 playmaking 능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구단 관계자는 부앙가는 단순한 골잡이가 아니라 위기 상황에서 경기를 바꿀 수 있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라고 전하며 알힐랄이 부앙가 영입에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를 강조했습니다. 소니가 없었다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진심 어린 작별 인사. 그러나 무엇보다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린 것은 부앙가의 작별 인터뷰였습니다. LAFC 공식 채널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눈시울을 붉히며 손흥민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소니를 만나기 전과 후 제 축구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처음엔 세계적인 스타가 왔다는 생각만 했는데 소니는 첫날부터 저를 동생처럼 대해줬습니다. 훈련이 끝난 후에는 늘 제 플레이에 대해 조언해줬고 경기장 밖에서도 진심 어린 격려를 아끼지 않았어요. 그는 이어 손흥민이 자신의 경기력뿐 아니라 인간적인 부분에서도 큰 변화를 일으켰다고 밝혔습니다. 소니는 프로 선수로서의 태도, 겸손함, 동료를 대하는 자세 모두 완벽했어요. 저는 그를 보면서 어떤 선수가 되어야 할지를 배웠습니다. 프랑스에서의 상처, 그리고 손흥민이 열어준 새로운 길, 부앙가가 손흥민에게 유독 깊은 감사를 표한 데는 그의 아픈 과거가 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프랑스 리그앙 시절 겪었던 끔찍한 인종차별과 범죄 피해를 털어놓았습니다. 경기 중 인종차별적 야유는 물론 SNS를 통한 악플과 조롱, 그리고 2주 전에는 임신한 아내와 함께 강도에게 위협당하는 사건까지 겪었습니다. 그는 그날의 공포는 아직도 생생합니다. 더는 그곳에서 살아갈 수 없겠다고 느꼈고 LAFC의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미국 생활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처음 1년 반 동안 소극적인 플레이와 낮은 자신감으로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골을 넣고도 불안감이 앞섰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때 손흥민이 나타났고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소니와 함께 식사하며 저의 이야기를 털어놨을 때 그는 진심으로 들어주었고 자신도 유럽에서 겪은 어려움을 공유해줬습니다. 소니는 저에게 넌 충분히 자격 있는 선수야 라고 말해주었고 그 말은 제게 너무 큰 힘이 됐습니다. 한국 팬들에게 보내는 사랑과 감사. 인터뷰 말미. 부앙가는 한국 팬들에게도 특별한 감사를 전했습니다. 한국 팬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손흥민을 응원하면서 저까지 함께 응원해주시는 여러분 덕분에 더 힘을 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저를 부라고 부르며 소니와 함께 흥부 듀오라고 불러주셨을 때 진심으로 감동받았습니다. 그는 남은 시즌 동안 손흥민과 함께 마지막 트로피를 들어 올리는 것이 자신의 목표라고 밝혔으며 팬들에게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떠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손흥민 효과는 계속된다. 그리고 LAFC의 다음 시나리오, 부앙가의 이적은 손흥민 효과가 가져온 긍정적인 시너지의 대표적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손흥민 합류 전까지만 해도 부앙가는 좋은 선수 중 하나였지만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스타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과의 호흡을 통해 그는 자신감을 되찾았고 능력을 극대화하며 빅리그 진출까지 성공한 것입니다. LAFC는 이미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앙가의 자리를 대신할 선수는 바로 브라질의 전설적인 공격수 네이마르입니다. 그의 내년 1월 이적이 사실상 확정되었으며 여기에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까지 영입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구단은 손흥민, 네이마르 투톱을 중심으로 데브라이너가 2선에서 이를 지원하는 트라이앵글 시스템을 준비 중입니다. 이 조합은 MLS 역사상 가장 화려한 공격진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손흥민이 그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남은 시간 마지막 드라마. 부앙가는 시즌 종료 후 이적이 확정되어 있기 때문에 팬들은 여전히 흥부 듀오의 마지막 무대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현재 LAFC는 서부 컨퍼런스 4위에 올라 있으며 손흥민은 9경기 8골 3도움, 부앙가는 리그 최다 24골로 맹활약 중입니다. 두 선수는 여전히 리그 최강의 공격 조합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경기에서 그들이 어떤 마지막 장면을 만들어낼지 전 세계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드니 부앙가의 이적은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의 이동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처받은 선수가 새로운 환경에서 더 나아가 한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다시 태어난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앞으로 부앙가가 새로운 팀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기대하며 흥부 듀오의 마지막 장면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손흥민 MLS를 흔들다, 완벽한 영입, 메시급 영향력, 9경기 8골 3도움, 유니폼 판매 1위, 팀 분위기 반전, LAFC의 월드 클래스는 여전히 진화 중. 2025년 여름 손흥민 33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를 떠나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로 이적한다고 발표됐을 때 많은 팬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아직 유럽에서 더 뛸 수 있다는 반응부터 너무 이른 이적이 아닌가 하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다. 그러나 지금 불과 두 달이 지난 시점에서 손흥민은 자신이 왜 월드 클래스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다. MLS 데뷔 두 달 만에 리그 최고 스타로 손흥민은 지난 8월 MLS 명문 구단인 LAFC 로스앤젤레스 FC의 역대 리그 최고 이적료인 약 650만 달러 한화 약 368억 원에 입단했다. 그리고 단 9경기 만에 8골 3도움을 기록하며 팀 공격의 핵심으로 자리매김했다. 그의 이적 후 LAFC는 5연승을 달리며 서부 콘퍼런스 플레이오프 진출은 물론 우승 후보로까지 급부상했다. 영국 BBC는 10월 8일 보도에서 손흥민의 LAFC 이적은 완벽한 영입이었다. 그는 마치 리오넬 메시가 MLS에 처음 입성했을 때와 비슷한 효과를 내고 있다고 평가했다. 메시와 비교되는 영향력. 그것만으로도 손흥민이 어떤 레벨의 선수인지 설명된다. 경기력은 전성기 그대로, MLS를 제패 중인 흥민 클래스. 손흥민은 MLS 입성 직후부터 매 경기팀 내 최고 수준의 활동량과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다. 최근 애틀랜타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는 득점은 없었지만 90분 내내 상대 수비를 흔들며 공간을 창출하고 공격 전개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팀의 1-0 승리를 이끌었다. 그와 함께 최전방을 책임지고 있는 가봉 출신 스트라이커 드니 부앙가는 손흥민의 존재 덕분에 날개를 달았다. 최근 이틀 경기에서 손흥민 부앙가 듀오는 무려 18골을 합작, MLS 역사상 최장 연속 득점 기록을 갈아치웠다. 현지에서는 이 두 사람을 흥부 듀오로 칭하며 MLS 최고의 공격 조합으로 평가하고 있다. 심지어 경기 중 손흥민이 부앙가에게 패스 말고 그냥 슈팅해 라고 농담 섞인 조언을 건넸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두 선수 간의 케미 역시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손흥민, 메시보다 더 잘 녹아들었다. 흥미로운 점은 손흥민이 팀에 녹아드는 방식이다. BBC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한 팀에 들어오면 그 팀은 호날두의 팀이 되고 메시 역시 마찬가지다. 하지만 손흥민은 LAFC의 정체성을 해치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융화되었다고 보도했다. 실제로 손흥민은 부임 3일 만에 경기에 나섰고 인조잔디 경기에서도 90분 풀타임을 소화하는 등 몸을 사리지 않는 헌신적인 자세로 빠르게 동료들의 신뢰를 얻었다. 선수단 내에서도 손흥민은 마치 몇 년을 함께한 것 같다는 평가가 나온다. SNS 폭발, 유니폼 판매 1위, MLS를 바꾼 손흥민 효과. 손흥민이 입단한 이후 LAFC는 경기장 안팎에서 완전히 달라졌다. SNS 조회수 594% 증가, 유니폼 판매 1위 기록, 모든 종목 포함, MLS 티켓 판매율 상승, 국제적 중계 시청률 급등. 이 모든 지표는 단지 스타 선수가 들어왔다고 생기는 효과가 아니다. 손흥민이라는 선수의 브랜드 파워, 그리고 그에 걸맞은 경기력이 뒷받침되었기에 가능한 결과다. LA 현지 중계진도 카를로스 벨라가 창단 당시 상징적인 존재였다면 지금은 손흥민이 그 역할을 이어가고 있다고 극찬했다. 변수는 새로운 감독, 체룬돌로 감독과의 동행은 올해까지. 그러나 순항하는 시즌 중 손흥민 앞에 하나의 큰 변수가 등장했다. 현 LAFC 사령탑 스티브 체룬돌로 감독이 올 시즌을 끝으로 팀을 떠난다는 소식이다. 체룬돌로 감독은 손흥민을 원톱 또는 부앙가와의 투톱으로 기용하며 그의 공격 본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전술을 짰다. 덕분에 손흥민은 수비 부담 없이 공격에만 전념할 수 있었고 빠르게 MLS에 적응할 수 있었다. 하지만 감독이 교체되면 이러한 전술 역시 바뀔 가능성이 있다. 실제로 손흥민은 토트넘 시절에도 감독 성향에 따라 윙백이나 측면 크로서 등 다양한 역할을 맡으며 기복 있는 활약을 보인 바 있다. 후임으로 거론되는 헤라르도 타타 마르티노 전 인터 마이애미 감독의 경우 메시와의 사제 관계로 유명하지만 전술적 유연성이 부족하다는 비판을 받은 바 있다. 이 때문에 팬들과 현지 언론은 손흥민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전술적 감각을 가진 감독이 LAFC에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다. 대표팀 소집으로 잠시 귀국, 월드컵 앞두고 중요한 시즌. 손흥민은 MLS에서의 활약을 잠시 멈추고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에 합류하기 위해 귀국했다. 한국은 오는 10월 10일 브라질, 14일 파라과이와 평가전을 갖는다. 그는 여전히 대한민국 대표팀의 주장으로서 중심 역할을 이어갈 전망이다. 한편 부앙가는 가봉 대표팀에 소집되어 아프리카 월드컵 예선에 출전할 예정이다. 아메치 기간 후 다시 합류하는 흥부 듀오가 LAFC의 후반기 성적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큰 관심사다. 손흥민은 더 이상 한국의 자랑이란 표현에만 머물지 않는다. 그는 축구라는 스포츠에서 국경을 넘어선 글로벌 아이콘이다. 그의 플레이는 팬들을 즐겁게 하고 팀을 승리로 이끌며 시장을 움직이고 문화를 만들어낸다. 그가 미국에서 펼치고 있는 이 새로운 도전은 단순한 커리어 말년의 여정이 아니다. 어쩌면 손흥민은 MLS에서 또 하나의 황금기를 열고 있는 중일지도 모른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거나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새로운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너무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테니 꼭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